야, 잠 안 와? 왜 이리 뒤척거려? 그럼 내가 재밌는 이야기 하나 해줄까? 들어봐. 옛날 사랑섬에 한 부부가 살고 있었어. 첫 딸을 낳고 얼마 되지 않아 부인이 병들어 죽자 호라비가 된 어부는 오직 외동딸 옥녀에게 정을 붙이고 살아가게 되었어. 예쁜 옥녀는 착하게 자랐고 아버지에 대한 효성도 지극했어. 그러나 아버지는 옥녀가 커갈수록 오히려 외롭고 쓸쓸해지기 시작했지. 재롱둥이 딸이 죽은 아내를 쏙 빼닮은 미모의 처녀로 성숙해지자 오랜 독신 생활과 외딴 섬에서의 고적함이 되살아난 것이지. 어느덧 아버지가 그녀가 자신의 딸이라는 사실마저 깜빡깜빡 잊어버릴 때가 많았고, 이런 엉뚱한 생각을 하다가 언뜻 스스로 놀라 자신의 허벅지를 꼬집는 일이 잦아졌어. 영리한 옥녀는 아버지가 예전과는 조금 달라졌다고 생각했지만 가끔씩 난처할 때면 그때마다 슬기롭게 대처하기도 했어. 그러던 어느 여름 비바람이 몹시 부는 날이었어. 욕정을 참지 못한 아버지는 결국 옥녀의 방으로 뛰어들어가게 되고 딸은 눈물로 애원하며 저항하는 절박한 상황에까지 이르게 되었어. 아버지, 정말 이러시면 안 됩니다. 사람 가죽을 쓰고 우찌 딸한테 이럴 수가 있습니까? 아무리 그래도 딸이 아버지한테 우찌 허락을 할 수 있겠단 말입니까? 거친 숨을 몰아쉬며 마치 금수저처럼 달려드는 아비에게 옥녀는 완강히 저항하다가 그래도 되지 않아 꾀를 냈어. 아버지, 좋습니다. 정 그라시모예 어찌 내가 아버지의 뜻을 거역하겠습니까마는 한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정신없이 덤벼드는 아비를 진정시키기 위해 옥녀는 제안을 했어. 아무리 아버지 청을 들어줄라 해도 인간의 탈을 쓰고 우찌 그리 하겠습니까? 소녀가 저게 뒷산 먼당마우 벼랑에 올라가 있을 테니 아버지가 뒤따라 올라오이소. 그리고 올라옴서로 소멍석을 머리에 둘러쓰고 황소같이 움매움매하고 소울음을 내면서 올라와야 됩니다. 그래야만 저도 짐승매이로 아버지를 맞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몇 번을 다짐봐도 옥녀는 도망치듯 집을 나서서 장대 같은 비를 맞으며 마을 뒷산으로 올랐지. 잠시 후 아버지의 흥분이 가라앉게 되면 여기까지는 뒤따라오지 않으리라 생각한 거지. 그러나 그 기대는 기대에 그쳤을 뿐이었어. 옥녀가 산 중턱에 이를 즈음 멀리서 소울음 소리가 들려오기 시작했던 거야.
있는 힘을 다해 깎아지른 바위 벼랑을 타고 산정을 올라 뒤돌아보니 아버지가 멍석을 둘러쓰고는 소름을 내며 엉금엉금 기어 따라오고 있는 게 아니겠어? 옥녀는 설마 하던 아버지의 이러한 행동을 바라보며 한없이 울었지. 이제 더 이상 도망칠 곳도 없겠다. 오직 옥녀는 청길 바위 벼랑 아래 몸을 던져 아버지와 자식의 도리인 천륜을 지키는 길만이 남아있을 뿐이었어. 옥녀는 결심했지. 치마를 둘러쓰고 청길 벼랑 아래로 몸을 던지고 말았어. 이러한 슬픈 전설로 인해 이 산을 옥녀봉이라 일컫게 되었고 이곳 벼랑바위에는 지금도 검붉은 이끼가 피어 마치 옥녀가 떨어져 죽은 현장의 선혈처럼 보인다고 한대. 그리고 처녀로 죽은 옥녀의 원혼을 달래기 위해서 마을에서는 전통 혼례를 할 때면 언제나 신랑 신부와 나란히 맞절을 하지 않는 것이 오랜 풍습으로 남아있어. 야, 자? 잘 자.